이른 아침 산골짜기로 향했습니다. 초록빛 잎사귀 사이로 아침 햇살이 눈부십니다. 오랜 시간 땅속에 머물다 껍데기를 벗고 세상을 향해 쩌렁쩌렁 울어대는 매미. 암반을 미끄럼틀 삼아 시원하게 흘러내리는 물의 움직임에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그 활기참에서 나의 안녕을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한 나무를 예찬해 봅니다. 짙어가는 녹음 사이로 독특한 무늬의 한 나무가 눈에 들어옵니다. 껍질의 무늬가 비단을 수놓은 것 같습니다. 때문에 비단나무라 불리는 노각나무입니다. 노각이라는 의미는 나무 껍질이 사슴의 뿔처럼 부드럽고 아름답다 하여 녹각이라 불렸다가 발음하기 쉬운 노각나무로 바뀐 것이라 합니다. 초봄의 수액은 신경통에 좋습니다. 항균 활성과 피부 재생 효과도 있고요. 줄기의 껍질은 말려서 약재로, 잎은 차로 쓰이는 유용한 나무이지요. 무엇보다 묵은 껍데기를 벗어내고 내면의 부드러움을 표현하며 숲과 어울리는 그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노각나무의 생처럼 껍데기를 벗고 나의 삶을 드러내면서도 세상과 조화롭게 살아가야겠습니다. 노각나무가 보여주는 생의 방법입니다.